골프클럽 해체에서 전해드리는 오직 하나뿐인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점 브라방.
잘 치자! 박태성 프로입니다.
아, 이쁘지?
아, 흰색 이뻐요.
근데 나는 되게 웃긴 게 우리가 골프 용품을 얘기할 때 용품이 되게 많잖아요.
응.
무슨 우리가 페이스 얘기도 하고 뭐, 뭐 입사각 얘기도 하고 뭐 겁나 많은 얘기들 해. 그립 얘기들 하고. 그 중에서도 가장 있어 보일 때가 뭐냐면 이 샤프트 얘기할 때야.
음, 음.
이 샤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왠지 되게 어 되게 좀 좀 좀 뭐랄까 똑똑해 보여. 프로님, 샤프트를 사람들한테 나 샤프트 좀 알아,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있어 보이게 하려면 내가 어떤 걸 좀 알아야 되나?
샤프트에 보면 <clears throat> 뭐 일단 쓰는 이 무게가 있고, 무게가 있고, 그리고 뭐 여러 용품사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건 포인트, 킥 포인트, low, middle, high.
네. 네. 음. 네. 음. Low kick, middle kick, high kick. 아, 내가 그거 알지. 어.
그러니까 뭐 로우가 여기가 로우고 여기가 미들이고 여기가 하이라고 하면 안 돼.
여기.
그냥 무식해.
그러면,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킥 포인트는 여, 이 정도에서 다 결정이 돼요. 이 안에서 low, middle, high.
아, 이 안에서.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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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에서 한 뼘도 안 되는 여기서.
응, 응, 응.
아, 난 지금까지 low kick, middle kick, high kick이라 그랬는데.
음, 그건 아니에요. 음.
여기서, 어, 이 정도.
그러니까 요런 것만 알고 있어도, 요것만 알고 있어도 있어 보이지.
요것만 알고 있어도. 어, 좀 있어 보이는데, 이거? 어, 또.
또 다음 시간에 <laughs> 지금 준비한 게 없네.
아, 그래?
<laughs>
샤프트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간단하게 얘기하시면 안 되겠네?
샤프트에 대해서
네. 내가 오늘 안 갈구니까 왜 좀 또 어색해?
제가
어? 오늘 좀 프로 대우 좀 해주니까 어색해 또?
음, 아, 또 그 샤프트는 제가 fitter가 아니라서 <laughs> 많이 알지 못해요.
어. 네. 아무튼 뭐 여러분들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골프는 레슨도 중요하고 멘탈도 중요하고 장비도 중요하다는 거, 장비빨 또 세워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있어 보일 때는 이게 샤프트에 대한 이야기를 또 살짝살짝, 자, 여기서 하이킥, low kick, middle kick 결정된다는 거, 이거 있어 보이네 이거. 오늘 레슨 뭘 준비하셨습니까?
오늘 레슨은 골잘체 신청하신 분이 아, 영상으로 보내주지 않고 그냥 딱 두 줄 보내주셨어요.
네. 뭐라고? 아, 나 봤다. 이거 뭐지 아이디가?
공이 푸시성으로 오른쪽으로 밀립니다.
어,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두 줄 쓰셔도요, 레슨은 충분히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아심님한테 적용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지.
맞느냐 안 맞느냐.
응.
그렇죠. 알겠습니다. 어쨌건 박재성 프로는 원래 한 분만 만족시키는 레슨 하시거든요. 지난번에 <laughs> 말씀하셨잖아요. 어, 이분 레슨은 그 사람만 만족시켜요. 그러니까 지금 아심이 아니신 분들은 나가세요. 이 영상 보시지 말, 않아도 돼요. 어.
아, 오늘 아심님의 질문은 좀 포괄적인 질문이잖아요.
아, 포괄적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딴 분 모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포괄적인 박태성 프로님의 아, 오른쪽 푸시, 그래서 슬라이스도 아니고 푸시성으로 날아가는 아, 아, 그 위험에 빠졌을 때 어떻게 돌파하는지 지금부터 박태성 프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푸시성.
샷!
네, 공이 오른쪽으로 푸시성으로 나가는 데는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크게 중요한 요인은 클럽 페이스의 문제죠. 공의 방향을 결정하는 건 클럽 페이스의 열리고 닫힘이거든요. 스윙의 궤도도 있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클럽 페이스의 조절보다는 몸통의 움직임으로 그 우측으로 밀리는 푸시성 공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공이 밀리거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분들의 공통적인 그 몸의 동작은요, 우측의 골반, 우측 힙의 회전이 거의 없으세요. 우측 힙을 딱 막아놓고 백스윙을 굉장히 이렇게 업라이트하게, 업라이트하게 들게 되면 클럽이 다운스윙 때 손이 몸보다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공이 컷이 돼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푸시성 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좀 밀리는 분들은 백스윙 스타트 할 때 우측 골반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열어주실 필요가 있어요. 백스윙 스타트 할 때 우측 골반을 딱 잡아두고 백스윙을 드는 것이 아니라 우측 골반을 열어줌으로써 백스윙 때 공간을 충분히 확보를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운스윙 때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우측으로 밀리는 공을 좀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슬라이스 나는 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손의 컨트롤보다는 몸통, 백스윙 스타트할 때 골반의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손의 움직임이 좀 더 자유로울 수 있게, 이렇게 하다 보면 푸시성 내지는 슬라이스의 구질이 좀 더 고쳐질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우측으로 푸시성이 나는 분들을 보면 이 셋업을 한 이 자세에서 백스윙 들어갔다가 다운스윙 나올 때 몸이 많이 이렇게 일찍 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몸이 일찍 펴지게 되면 클럽 페이스 자연스럽게 열려서 우측으로 푸시성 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클럽 없이 공을 치지 않아도 백스윙 만들고 피벗 연습만 좀 해보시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왼쪽 어깨가 좀 더 낮게 움직일 수 있게. 낮게. 자, 백스윙 갔다가 몸이 이렇게 펴져 버리면 공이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푸시성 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백스윙 틀었다가 다운스윙 때는 왼쪽 어깨가 좀 더 낮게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셋업 했을 때 그 몸의 각을 최대한 유지할 수가 있어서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우측으로 밀리는 푸시성 공을 어, 충분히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클럽 페이스에 대한 컨트롤하는 여러 그 레슨들은 일 분 레슨에 많이 소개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서 보시고 또 이 몸동작에 대한 그 레슨도 참고해서 그 아심님 아니면 그 푸시성으로 고생하시는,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많은 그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겨울철입니다. 사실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은 이유가 저희가 얼마 전에 골프 치러 갔다가, 예, 제가 사실 허리를 좀 다쳤어요.
아, 예. 추운 날씨에 눈밭에서.
그래가지고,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겨울철 골프는 꼭 부상이 염려가 됩니다. 사실 제가 뭐 그날도 뒷땅을 치거나 이런 게 없었는데도 끝나고 나니까 다쳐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겨울철에도 골프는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어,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기시고, 그러니까 플렉스 파워 같은 거 좀 자주 이렇게 바르셔서 몸 좀 이렇게 풀어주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요. 네. 음, 웜업 좀 하시고 스트레칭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아무튼 뭐 박태성 프로님 그날 잘 치신대?
저는 뭐 늘 잘 치죠 뭐.
언더 치더라고, 언더. 어휴, 어, 어휴, 알겠습니다.
아이 뭐 한두 번인가요 뭐.
골프클럽 H에서 준비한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 좀 지금까지 브라우광.
잘 치자! 박다성 프로입니다. 박다성 프로입니다 그랬어요 저 지금?
어, 되게 어색했어. 그 노래 알아?
뭐야?
그대여 그 마음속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 오직 하나뿐인 그대. 이 노래 알아? 몰라?
아, 컨디,
오직 하나뿐인 그대, 아, 오직.
컨디, 컨디션 안 좋다며.